사도행전 구 장의 내용에서 우리가 읽는 이야기는 사울의 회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쭉 소개가 되고요. 삼십이 절에서부터 마지막 사십삼 절에 이른 내용에서는 베드로가 했던 사역에 대한 기록이 소개가 됩니다. 먼저 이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필요한 곳에 다니면서 또 교회를 돌아보고 또 복음 전파의 사역을 계속 감당했습니다. 먼저 이 베드로의 사역에서 보면은 룻다라고 하는 곳, 욥바라고 하는 항구에서 비교적 가까운 곳으로 그가 이동하면서 계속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룻다라고 하는 곳에 애니아라고 하는 한 사람을 만나요. 근데 이 사람은 팔 년 된 중풍병자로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애니아를 치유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그랬더니 그 말씀대로 그가 치유를 받게 되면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 욥바라고 하는 곳에 베드로를 초청하게 되는데 이 욥바에 아주 잘 알려져 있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다비다 혹은 도르가라고 하는 여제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참 선행과 구제가 막 구제를 많이 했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병이 들어서 죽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가까운 룻다에 있다 하는 소식을 듣고서는 사람들이 이 욥바에서 베드로를 데리러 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이 욥바로 초청을 해요. 그리고 그 여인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을 건네줬을 때 이 베드로가 그 여인을 찾아가서 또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했더니 그가 눈을 떠서 다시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일로 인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소개됩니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 박해가 계속 일어나는 과정에서 박해를 받은 신자들이 그 박해를 피해서 곳곳으로 흩어집니다. 더 넓은 지역, 유대 지역으로, 또 사마리아 지역으로, 또 이쪽 서쪽으로, 또 이렇게 계속 욥바항들을 중심으로 해서 쭉 뻗어나가고, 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사는 곳곳으로 멀리 가게 되면서 그곳에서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과 함께 믿는 자들이 일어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사도들이 대단히 분주해집니다. 어느 곳에 어떤 일이 있었다, 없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사도들이 여러 곳을 순회하면서 또 그곳에 세워지는 교회와 신자들을 든든히 하는 역할들을 감당하게 돼요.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또 한 사람의 또 주님이 예비하신 지도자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사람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은 것에 대해서 그건 마땅하다, 죽어 마땅한 일이다. 이 신성을 모독한 이런 말을 한 사람은 마땅히 돌에 맞아 죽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아주 존경받는 한 스승의 문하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대단히 열심을 가지고 그 율법에 대한 열심은 남달랐습니다. 같이 율법을 공부하는 동료들보다도 그 열심이 특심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울이 이 박해하는 일과 더불어서 그가 선두에 나서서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신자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둔 일들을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이들이 흩어져 있는 곳곳을 또 찾아가다가 심지어 다메섹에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서 정식적으로 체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서 대제사, 이 다메섹에 있는 많은 예수 믿는 자들을 감옥에 가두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사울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고 있어요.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하나의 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하늘로부터 강렬한 빛이 그에게 비치게 되면서 너무나 그 특이한 광경 속에 놀라게 돼요. 그러면서 하늘로부터 음성이 나옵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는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이 이 사울에게 직접 들리게 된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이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렇게 대답을 하면서 그의 모든 생각, 그의 모든 행동들이 다 멈춰서게 됐습니다. 눈은 보지 못하게 되었고 옆에 있는 사람이 그를 끌어주지 않으면 어디로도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를 향해서 말씀하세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흘이 되는 시간 동안 보지도 못하고 또 먹지도 못하고 하는 그런 상황을 그가 겪게 됐어요.
그때 때마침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일을 준비하셨죠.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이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돌보게 하시도록 준비시키십니다. 다소 사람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사람을 찾아 안수하고 그에게 주의 말씀을 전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그의 눈이 다시 뜨게 된 겁니다. 그때 그의 떴던 눈은 일상적인 눈이 아니죠. 과거의 그의 모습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완전히 새 사람으로 다시 눈을 뜨게 되는 순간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에게 전해줬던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읽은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그가 장차 할 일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시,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방인들, 임금들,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택한 그릇이다. 이렇게 그의 운명에 대해서 이렇게 아나니아를 통해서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결국 그에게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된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바울 사도가 이렇게 개종이 된 이후, 회심을 하고 난 이후에 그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가 하는 것은 그가 여러 서신 속에서 기록한 편지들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그가 당했던 많은 고난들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부분들이 우리가 알 수 있, 부분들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쭉 소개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가 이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그를 공격하고 교회를 흔들어대는 거짓 교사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불가피하게 말하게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변화를 받은 이 사울이 회심을 하고 나서 그가 한 일이 뭐냐? 다메섹에 들어갔을 때 이 사울이 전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즉시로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각 회당에서 그가 나사렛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메시아 혹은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사실을 증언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듣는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충격을 받은 겁니다. 다메섹에 그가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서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감옥에 가둘 수 있는 권한을 받았다는 사실이 많이 알려져 있는 상태였는데, 그 사람이 이단의 괴수라고 생각했던 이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말은 어제도 얘기했지만 하나님 자신이다 이런 말입니다. 성자이시다 이런 표현이에요. 또 그가 그리스도이시다. 하나님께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로부터 예언되었던 바로 그 메시아 혹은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증언을 하니까 이게 얼마나 그들에게 놀랍고 충격적이고 또 얼마나 큰 반감을 갖게 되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랐다 이렇게 말하고 바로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되는 시간이 사울을 이제는 죽이겠다. 저 사람 살려둬서 안 된다. 우리 편에 있던 사람이 저 편에 가서 오히려 그 나사렛 예수를 믿으라고, 그가 하나님이시고 그가 우리의 메시아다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서는 죽이기로 공모했다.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죽을 뻔한 위기를 제자들의 도움을 통해서 벗어나게 됩니다. 벗어나게 돼요. 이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의 삶이 전격적으로 바뀌어지게 된 그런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서 예루살렘으로 사울이 돌아오는데, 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나 제자들 다 포함해서 그를 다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했던 일들을 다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 모두가 다 믿지 않고 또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누가 나서서 이 역할들을 해주느냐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사도들과 또 이 사울과의 관계를 엮어주는 아주 좋은 역할들을 그가 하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어떻게 주님을 보았는지, 그리고 주께서 그에게 하셨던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가 다메섹에 들어가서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했는지, 이런 것들을 소상하게 알려주게 되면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나 제자들에게 사울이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하는 사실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울을 어디로, 사울이 어디로 가냐면 자기의 고향이었던 다소로 돌아가서 그가 보내게 됩니다. 이런 여러 일들을 통해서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결과가 있었음을 요약적으로 말해주죠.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항상 기도하는 제목이 바로 이 구절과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고 성령의 위로로 평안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그런 교회가 되게 기도하자 했던 것이 이제 이런 초대교회의 이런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에 근거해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불가항력적이구나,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순간 가장 하나님을 위한 사람은 이 스데반이고, 그에 맞서서 가장 대적자가 되는 인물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 일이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교회의 원수요 대적자였던 사울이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통해서 그가 완전히 새 사람으로 바뀌게 된 내용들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우리에게 잘 보여줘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불가항력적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때 불가항력적인 은혜다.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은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자 하면 그 어떤 사람에게도 그 은혜가 임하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말할 때 저항할 수 없는 은혜, 불가항력적인 은혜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사울은 바로 그러한 은혜를 입은 대표적인 인물이다 하는 겁니다. 대적자 사울을 복음의 변호자 사울로 하나님이 바꾸어 버리시는 이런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아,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봐요. 우리가 지금 예를 들어 사진을 탁 찍었을 때 그 사진 안에 여러 그 상황이, 그 상황이 나타나죠. 사람의 표정, 또 있었던 위치, 이런 것들이 사진 한 컷에 탁 드러납니다. 근데 이 사진은 그 순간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사진이 아니라 예를 들어 영상, 계속된 영상을 찍으면 그 이후의 변화라고 하는 것이 계속 나타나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부르시는 방편이 매우 다양합니다. 다양하게 그 백성들을 부르시는데 우리가 그 부름을 우리가 알지 못한 이상 우리가 가장 어떻게 보면 교회의 대적자가 되고 가장 나쁜 사람처럼 여겨지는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정죄할 수 없는 것은 그의 삶을 여전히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때가 되어 부르신다 그러면 아무리 교회 원수가 되고 아무리 나쁜 일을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그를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뭘까요? 먼저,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에 대하여 먼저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아직도 내가 기도하고 있지만 돌아오지 않는 나의 가족이나 이웃이나 내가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저 사람은 구원 못 받는 사람이야 라고 우리가 포기하거나 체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죽음의 마지막 순간에 부르시기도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그 십자가에 달려서 처음 죽는 그 순간이 몇 시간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양편의 강도 중에 한 사람이 처음에는 같이 사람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비난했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 달려서 쭉 이제 피를 흘리고 죽어가는 그 몇 시간 사이에 강도한 사람의 마음이 바뀌죠? 당신이 나를 좀 생각해달라. 이렇게 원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강도의 운명이 불과 몇 시간 만에 변화되면서 그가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먼저 은혜를 받아 구원받고 그리스도 된 것에 감사하고, 아직 그렇지 못한 사람일지라도 주께서 불러주시기를 우리가 계속 기도하는 자세를 갖고 끝까지 인내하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